안녕하세요. 골프 신세계 신현석 프로입니다. 그립을 잡고서 백스윙 일 단계에서 골반이 움직이지 않고 어깨가 사십오 도 들어간 상태에서 손목만 세워서 가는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가운데 부분과 구십 도 되는 이 부분에서 신장에서 마이너스 백을 한번 해보세요. 저는 백육십칠 점 팔이에요. 근데 백칠십이라고 할게요. 백칠십의 키에서 백 빼기 백칠십은 칠십이 나잖아요. 그러면은 영 도에서 구십 도까지 가는 과정에서 칠십 도 정도 되는 공간에다가 샤프트를 세워주시면 되세요. 골반 잡고 몸통 사십오 도 동작이에요. 자, 두 번째는 골반 잡고 몸통을 더 꼬라고 그랬죠. 꼬는데 못 도와줘서 최소한의 골반 회전으로 몸통이 구십 도 돌았을 때 이 뒤꿈치 선상에서 최대한 맞춰줘 갖고 샤프트를 꺾을 거예요. 근데 이때 중요한 거는 이 샤프트의 각도 있죠. 여기가 코킹이 많이 돼서 예각이 나오느냐 혹은 둔각이 나오느냐는 신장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신장이 크신 분들은 약간 둔각 형식이 나오면 되고요. 신장이 작으신 분들은 약간 꺾여서 예각되는 부분이 나올 수 있어요. 그 참고하셔야 돼요. 자, 셋 동작은 여기서 최대한 백 도까지 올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셔서 공을 보고 있으면은 이게 우리가 백스윙의 삼 단계 동작에서 두 번째 동작과 세 번째 동작을 만드시는 거예요. 구독자분들 꼭 기억하셔야 할 게 뭐냐면은 일 단계에서 이 단계 돌아갔을 때 몸통의 꼬임과 손목의 꺾임, 꺾임의 각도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몸통의 꼬임 연습하신 대로 많이 꼬셔야 돼요. 그게 되지 않으시면 다시 전 단계로 가셔서 꼬임과 꺾임을 동시에 연습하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그러지 않고 이 모양만 만들려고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꺾여서 만들 수 있는 동작을 꼭 만드셔야 돼요. 돌아서 꺾여 있는 동작이 나와야 한다. 이 동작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탑을 만들었죠? 자, 일 단계가 가고 이 단계 가고 삼 단계로 연결을 시킬 때 꼭 기억하세요. 한 번에 연결시킬 때는 일, 이, 삼이 아니에요. 한 번에 딱딱 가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일, 자신의 각도 코킹하면서 짊어지면서 높이로 가세요. 여기까지 몸통의 꼬임과 골반의 잡힘과 그리고 팔의 단계별 운동으로 백스윙을 만들어 보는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것까지 잘 꼬임이 느꼈으면은 우리가 몸통에 돌렸을 때 이렇게 돌아갔었잖아요. 이 동작도 하나, 둘, 셋. 몸통이 돌아서 세워야 돼요. 이 뒤에 있는 카메라 봤을 때 몸의 움직임이 돌았을 때 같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자, 오른발 뒤꿈치에 있는 동작 있죠? 그게 돌아서 쳤으면은 왼발 뒤꿈치 위에 있어야 돼요. 거기서 조금 더 회전이 강한 사람들은 조금 더 멀리 빠질 수 있지만 요 앞에 있으면 안 돼요. 그때 몸통 어떻게 해요? 구십 도. 골반 구십 도까지 열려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무슨 피니시? 하이 피니시 쭉 올려야 돼요. 두 번째 동작에서 세 번째 동작 올라갔을 때 같은 선상에 돌아왔을 때 거기에서 들어준다는 느낌이 있어야지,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나 회원님들은 여기서 돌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렇게 들어주셔야 돼요. 둘, 둘, 셋, 둘, 셋. 앵글 유지하세요. 둘, 셋, 여기까지 연습되신 분들은 스윙을 쓰리쿼터에서 쓰리쿼터까지 공을 쳐보셔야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쳐. 하나, 둘, 셋, 쳐. 이 동작까지 되신 분들은 마지막에 피니시 동작까지 갈게요. 치고 왔죠? 자, 당길게요. 스윙. 버텨서 가주는 거예요. 오늘도 저희 회원님이신 연서 회원님 오셔서 레슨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시면은 항상 기본 동작 배웠던 거 있죠? 몸통 돌리는지 됐는지 한번 볼게요. 힙 turn. 그렇죠. 좋아요. 구독자분들 기억하시죠? 지금 우리가 어깨가 얼마큼 돌아가고 있는지, 이 연습 되셨는지 안 되셨는지 항상 연습 전 단계별 올라갈 때 전동작 연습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어드레스 그립 잡을게요. 테이크백 동작부터 한번 배워볼 건데요. 저, 자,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빼는 거는 너무 잘하셨어요. 저는 백육십칠, 백육십칠인데 백칠십에서 칠십 도 만들었잖아요. 자, 근데 연서님은 저보다 신장이 좀 작으시니까 여기서 살짝 각도가 앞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신장에 따라서 조금씩 뒤에 있을 수 있어요. 자, 하나, 꺾어서 허리보다 아래에서 위치한 그립 위치가 샤프트와 평행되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둘하면은 요 V홈 공간에서 꺾여 올라가는 느낌. 자, 꺾여 올리면서 몸통이 돌아가야 돼요. 이렇게. 자, 근데 여기서 측면에서 봤을 때 요 팔꿈치가 벌어지고 있잖아요, 연서님. 그죠? 네. 팔꿈치가 앞에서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절대 팔꿈치가 이 뒤에 빠지면 안 돼요.
네.
몸이 더 꽈줘야 돼요. 돌지 않고 상체 공 보시고요. 그렇지. 이게 하프스윙 동작이라고 했죠? 그때 신장이 크신 분들은 이렇게 되시는 분들도 있고요. 작은 분들은 코킹과 팔꿈치 꺾임에 의해서 이렇게 외곽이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대로 올릴 거예요. 셋 하면은 이런 식으로 올릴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돌았어요. 그렇죠. 셋 하면 여기서 쭉 올리는 거예요. 이런 느낌이 나와야 돼요.
네.
여기서 조금 더 받침 동작으로 이렇게. 거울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이런 동작으로.
네.
지금 힘드실 거예요. 힘들어도 이 동작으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연서님 같은 경우는 지금 몸통과 골반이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 굉장히 많이 꼬고 오셨어요. 하프에서 여기 올라갈 때 조금만 더 오른팔을 높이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가도 괜찮아요.
네.
각도 유지 잘했어요. 살짝 닫혀있던 느낌. 둘, 꺾어서 몸통 좀만 더 돌아올게요. 오케이. 받칠게요. 셋, 쭉 올라갈게요. 오케이. 자, 이번에는 반대 동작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지난번에 했던 거 처음에는 여기까지 그냥 갔었잖아요.
네.
그때도 기억하세요. 우리가 몸통 돌았을 때 몸통 사십오 도 돌았었어요. 자, 체중이 그때 어디 있었어야 돼요? 왼발 쪽에 있어서 몸이 뒤집어져 있었죠. 자, 둘 해볼게요. 둘에서 돌아서 몸통도 구십 도 돌고 골반도 구십 도 돌고 다리 붙인 상태에서 들어왔죠. 여기서 손목을 세워주시는 거예요. 이게 하프 동작이에요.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하이 피니시 쭉 그 위로 올리는 거예요. 힘들어요. 척추각도 유지하는 거 힘들어요. 코어에 힘 없으면 버티기 힘듭니다. 코어 운동 많이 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돌아서 몸통 돌았지요. 바디 운동 했었지요. 그 모양에서 요 하이 피니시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동작을 힘들겠지만 나눠서 한 거를 연결해 볼게, 연결해 볼게요. 여기서 두 번째 동작에서 두 번째 동작까지만요.
아.
천천히 하셔도 돼요. 쳐. 한 번에 할게요. 쳐. 천천히 할게요. 쳐. 밑으로. 그렇지. Good. 몸통과 골반의 꼬임의 동작에서 우리가 처음에 했을 때 풀림 동작을 했잖아요. 그게 없으면은 우리가 스윙을 했을 때 이렇게 가요. 이렇게 가요. 일자로. 이게 아니라 꼬임, to 꼬임.
음.
그것만 연습할게요. 천천히 치셔도 돼요. 하프, 스윙. 돌아야죠, 더. 자, 차프, 스피드 올려. 왼팔. 그렇죠. 세리 세우세요. 바로. 지금 너무 잘하셨는데요. 몸통과 골반의 꼬임 잘 들어왔고요. 백스윙이 느리면서 만들어졌을 때 스피드 올리면서 갔을 때 몸통과 골반의 꼬임이 풀렸어요. 천천히 옮겨 쳐. 빠르게 돼요. 그렇지. 어, 잘했어요. 지금 꼭 기억하세요. 지금 너무 잘했거든요. 다 꼬이고 풀렸던 거 있고 거기에 지금 손의 위치가 높아진 거예요. 오케이. 너무 잘하셨어요. 힘든 거 아니죠?
네.
자, 하나, 둘. 쭉 가. 오케이. 자, 여기까지 가신 분들 마지막 아까 말했죠? 접히면서 당겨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당겨 들어가는 거예요. 요게 피니시 동작이에요. 되게 힘들 거예요. 등, 골반, 꼬임에서 풀리면 다시 온 거예요. 바로 오른손 천천히 뺐다가 각도 맞추고 들고 떨어뜨려. 스톱. 바로. 잘했어요. 오늘도 이렇게 연서님이 와주셔갖고 스윙을 나눠서 한번 레슨 해봤는데요. 급해지지 마세요.
네.
막 급해지다 보면은 스윙을 이렇게 막 내가 달려드는 경우 많이 생기거든요. 초보자분들이 되게 많이 그런 실수를 하실 거예요. 지금 구독자분들이 제가 가르쳐드린 거나 정말 이제 골프를 지금 입문하시면서 배우시는 혹은 초보 골린이 분들이나 초보 골퍼들은 이런 실수 되게 많이 하실 거예요. 몸이 막 엎어지는 동작들, 골반이 먼저 가야 되는 거 알고 있으면서도 몸이 먼저 가는 사람들, top에서 올라갔을 때 몸통 꼬이면서 올라가는 이 높이가 높아져야 되는 거 알면서도 내가 가동 범위가 아직은 벌어지지 않았고 짧아지는 사람들 되게 많으실 거거든요. 그런 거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안 되면은 다시 뒤로 빠져서 연습 스윙 해보고 잘 될 때까지 쳐보시면 돼요.
초보자도 배우기 쉽게 되게 잘 가르쳐 주셔서 배우기 좋은 것 같아요.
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해주실 말씀 또 있으시면은 좀 더 멋있게 한번 해주시면
네. <laughs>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골프 신세계 신현석 프로였습니다. 박수 한번. 그렇지.